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한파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매서운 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서울의 기온은 영하 육 점 구 도까지 떨어진 상태인데요. 다행히도 바람은 그렇게 강하지 않아서 체감 온도가 많이 떨어지지는 않았습니다. 한편 이번 추위는 오늘 아침까지만 견디시면 되겠습니다. 낮부터는 기온이 다시 오르면서 이렇게 전국적으로 평년 수준을 회복하겠고요. 당분간은 큰 추위 없는 날씨가 계속되겠습니다. 벌써 일주일째 건조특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보 발표 구역도 점차 확대되고 있는데요. 지금은 서울을 비롯해 이렇게 넓은 지역에 걸쳐 건조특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건강관리, 화재 예방 각별히 염두에 두셔야겠습니다. 이 시각 구름 모습입니다. 대부분 지역이 맑은 하늘 보이고 있지만 제주도에 구름이 조금 지나고 있고요. 충청도와 전라북도에는 박무나 연무가 끼어 있습니다. 오늘은 중국 중부지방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때문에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해기차에 의해 서해상의 구름대가 발달해 있어서 전남 서해안과 제주도는 오전까지 가끔 구름이 많겠고요. 전남 서해안에서는 아침까지 산발적으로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일부 지역에서는 박무나 연무가 끼는 곳도 있겠습니다. 오늘 서울의 최고 기온은 이 도, 강릉은 사 도로 예상됩니다. 남부지방은 광주 오 도, 대구는 육 도, 부산은 팔 도까지 올라 어제보다 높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다가 낮부터는 중부지방에서, 밤에는 남부지방에서 가끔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